국회의장의 당직 보유금지, 운영의 중립 유지, 이런 제도는 지금은 당연시되고 있습니다만은 2000년대 들어 초반까지만 해도 생소한 단어였습니다. 2002년 16대 국회 후반기 의장으로 당시 한나라당 소속으로 당선된 박관용 의장께서 인사말을 통해서 국회의장 이후에는 어떠한 공직에도 맡지 않겠다. 영국과 일본처럼 국회의장의 권위와 운영의 중립을 위해서 당적을 포기하겠다 라고 하신 후 오후에 한나라당 당사를 찾아서 당적을 탈당 선언하시고 탈당계를 내셨습니다. 물론 공직, 총리 제안 그런 거는 그 당시 청와대에서 생각도 안 했을 뿐더러 출마도 이후에 내리육선한 부산 동래구에서 정치를 끝을 내셨습니다. 17대 들고 김원기 국회의장님, 당시에 열린우리당 소속이었는데 이분께서 법으로 국회의장의 당적 보유 금지 법을 추진해서 국회법을 고침으로써 관행화되었고, 이후에 임채정 의장님, 김형오 의장님, 박희태 의장님, 강창희 의장님, 정의화 의장님까지 이분들이 대통령 꿈은 꾸었을지언정 총리라든지 다른 어떠한 출마라든지 하지 않은 게 국회의장의 관례로 자리 잡아오고 있습니다. 그 후에 정세균 의장님, 문희상 의장님 어떻습니까? 언론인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문희상 의장님은 당선 후 첫 인사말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집권 1년차는 청와대의 계절이요, 2년차부터는 국회의 계절이 되도록 운영하겠다. 그리고 왜 국회의장이 당적을 보유할 수 없게 했는지 취지를 이해하고 그렇게 하겠다. 역지사지해서 야당의 입장과 소수의 입장을 대변하겠다.
대화와 타협을 통한 협치가 20대 국회의 시대적 소명이다. 첫째도 협치요, 둘째도 협치요, 셋째도 협치라고 했습니다. 묻겠습니다. 혹시 2년차 이후부터 국회의 계절이 아니고 여의도는 청와대 출장소 역할로 전락되지 않았는지 묻지 않을 수 없고, 중립적 운영, 이번 예산 날치기 과정에서 보면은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도 없고 내역서도 깔지 않고 토론도 없애버리고 법에서 명문으로 규정한 수정안도 없도록 했습니다. 더욱 유사 이래 처음인 것은 세법 관련 부수법안이 31개가 처리되지 않고 지금 있습니다. 16개 법안은 세법도 세입도 확정되지 않아서 쓸 곳만 정해놓고 있고, 15개 법은 세출에 지출에 근거도 지금 마련되지 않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이 사업을 위해서는 특별회계를 만들어서 2조 2천억을 담도록 했는데 특별회계는 법은 통과도 안 되었습니다. 그릇도 없는데 밥부터 퍼놓은 겁니다. 장애인연금법, 기초연금법, 사회경제원 도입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부린 겁니다. 1대4 소수 여당성 야당 합치해서 연습하고 다음에 연동형 선거법, 공수처법 밀어붙이는 그런 의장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국회의장님, 남은 임기 동안이라도 바로 세우셔서 당적 보유 금지한 취지, 국회 운영의 중립을 요구하는 국민의 열망 엄중히 지켜주시기 바라고, 혹여 가족의 이익을 챙기는 그런 국회의장으로 남지 않도록 엄중히 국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